당신과 함께하는 구미 정신건강복지센터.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상처가 쌓이면 마음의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오랫동안 그곳에 스스로를 묶어버리곤 하죠. 세상이 두려워서, 사람이 미워서, 이런 내가 너무 싫어서. 어두운 마음속에 나를 숨기고 세상과 단절되어 살고 있어요. 주위와 단절되어 혼자 지낼수록 수많은 생각들이 마음속을 스쳐 지나가요. 이 생각들이 마음에 생채기를 내어 더욱 우울하게 만들어요. 문 앞 세상은 점점 더 멀어지고 닫힌 문틈으로 하루하루가 쌓여갑니다. 하지만 문 밖에는 늘 걱정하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이 언제나 가까이 있어요. 세상은 여전히 함께하고 싶은 따뜻한 곳이에요. 그 온기 속에 다시 한 걸음 내딛어 볼까요? 구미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삶이 힘들고 마음이 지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언제나 열려 있어요. 삶이 힘들 때 찾아가는 상담, 자살유족 애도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위기 상황을 느낄 때에는 자살 위기 상담과 재난 심리 지원으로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할 땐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비 지원과 병원 이송료 지원으로 치료 과정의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꾸준히 도움을 받고 싶을 때에는 사례관리 서비스와 정신질환자, 자살유족 자조모임을 통해 지속적인 회복을 도우며 정신건강 정보가 필요할 때에는 정신건강 및 자살 예방 캠페인, 스트레스 관리 교육, 생명지킴이 양성교육을 통해 올바른 정보를 제공합니다. 도움이 필요할 땐 24시간 위기 상담 전화 109 1577-0199로 전화하거나 메타버스 상담실을 이용해 주세요. 당신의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당신 편.